반갑습니다. 숙성 회백반의 달인김정호입니다. 오늘 2024년 9월 4일이죠. 네. 이제 브레이크 타임을 이용해서 진짜 참 눈물이 앞을 가릴 정도로 지금 이 멋진 액자가 지금 택배가 왔습니다. 야, 글씨가 다 잘 모르는데 이 글씨만 제가 배웠습니다. 응원하구나. 예. 작가, 지금 베스트셀러에 올라있던 작가죠. 가볍게살아도 나쁠건없드라. 그 작가 베스트셀러 교보문고에 가면은 있습니다. 자, 이분께서 직접 우리 지리산 천왕봉이죠. 내륙에서 가장 높은 1915m 좋은 기운을 받고 지금 열심히 자기네 집을 일하고 있는데 이 멋진 사진을 제 페이스북에서 뺐는지 카톡에서 뺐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걸 빼가지고 이렇게 와서 택배로 왔습니다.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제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그런 것도 이 자리가 너무 딱 맞습니다. 정말로. 지금 광양에 계신 우리 김민서작가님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너무 많이 하시고 제가 다시 한번 지리산 정상 1915m에서 김민서작가님을 위해서 좋은 기운, 에너지 넘치 영상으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달인김정호TV의 달인김정호였습니다. 잘 알고 계신 여러분들 Have a nice day. 반드시 제가 애우겠습니다. 예, 아내하고 저하고 누가 먼저 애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내도 애우고 저도 애우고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민서 화이팅!